어, 지금 이 시간은 우리 피택되신 분들 중에 우리 어, 유준호 집사님께서 어, 이제 그동안 하나님께서 피택해 주시고 난 다음에의 그런 이제 은혜들, 또 이제 살아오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를 어, 잠시 간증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우리 박수로 함께 격려하며 네, 간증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드린 찬양의 가사와 같이 우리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아, 우선 너무도 죄 많고 흠 많고 자격 없는 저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더욱이 부족한 제게 귀한 직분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이 간증을 통해 나는 죽고 오직 하나님만 드러나 모두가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저는 하나님 품에 안식하고 계신 할머니와 어, 존경하고 보고 싶은 아버지, 그리고 지금도 저를 위해 늘 기도해 주시는 사랑하는 어머니의 신앙을 이어받아 은혜로 주님의 자녀이자 택함받은 백성이 된 유준호 집사입니다. 간증을 준비함에 있어서 어, 무엇을 나눌까, 어, 또 그것을 하나님께서 어떤 걸 원하실까 기도하고 준비하는 중에 가장 첫째로 떠오르는 단어는 감사였습니다. 그리고 그 감사는 믿음의 재산과 유산을 통해서 더 빛남을 깨닫고 이것을 제 간증의 주제로 삼았습니다. 살아온 모든 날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어찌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 은혜 가운데 제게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셔서 그 감사를 드러낼 때 아버지 하나님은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고 더 풍성한 은혜로 제 걸음걸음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형제 자매된 여러분들 앞에서 고백하고 싶은 것이 바로 믿음의 유산과 재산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게 믿음의 계보를 통해 모태신앙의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지독하여 견디기 어려웠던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늘 평안과 기쁨의 삶을 누리시다가 먼저 하나님 품에 안기신 할머니와 아버지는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가장 귀한 축복의 선물이자 믿음의 유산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릴 적 예수님을 알게 해주신 교회 학교 선생님들과 전도사님들을 비롯해서 청소년 시기와 청년 및 장년의 때를 보내는 동안 저를 위해 눈물로 기도해주고 동역해주신 모든 지체들은 하나님의 믿음의 재산을 아낌없이 나누어 주신 저를 향한 여호와 이레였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엄청난 믿음의 재산을 보유하며 마음껏 나누어 주시는 교역자님들, 그리고 믿음의 선배 되시는 존경하는 장로님들과 함께 존경하는 장로님들과 또 함께 섬기기를 즐겨하는 믿음의 지체들을 통해 저의 가는 길이 주와 함께 걸어가는 여정이 되게 하셨습니다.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 먼저 제가 받은 믿음의 유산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러분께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수 집사에 피택되었다는 것을 어머니께 전화로 알려드렸을 때 어머니는 한동안 말이 없으시다가 내내 울기만 하셨습니다. 그리고 축하한다는 말보다 하나님께 감사를 먼저 선포해 주셨습니다. 어머니의 눈물과 기도는 재산이고 제게 늘 나누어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어머니는 저희 가문의 믿음의 유산도 남겨주셨습니다. 오랜 기간 당뇨로 인해 수전증을 앓고 계신 어머니께서는 그 떨리는 손으로 성경을 필사하셨고 그 필사본은 우리 가족의 가보이자 믿음의 유산이 되었습니다. 아, 송구스럽지만 조심스럽게 거룩한 자랑을 드리면 저도 현재 성경을 필사 중입니다. 아이들에게 아버지의 성경책을 유산으로 남겨주고 싶은 바람으로 시작했고 어, 현재 육십 퍼센트 조금 넘게 완성했습니다. 어, 처음 어머니의 필사본을 보고 너무도 감동을 받았었는데 요즘 더욱 감동받는 것은 저보다 훨씬 수전증이 심하신 어머니께서 또박또박 한 글자 한 글자 써내려가며 완성하셨다는 지극한 정성 때문이었습니다. 성경은 노력으로 써지는 것이 아니고 사모하는 뜨거운 마음으로 써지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순풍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천십육 년 아버지는 우리 가족 곁을 떠나셨습니다. 가난으로 인해 중학교 문턱에서 돌아서야 했던 고 유은종 집사님께서는 가난을 이겨내보고자 자식들을 남들, 남들만큼 가르치시고자 평생을 막노동판에서 미장일을 하셨습니다. 중동붐이 일었을 때에는 가족의 품을 떠나 육 년이라는 세월을 뜨거운 사막에서 중노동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육 년의 막바지에서 주님을 영접하셨고 살아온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눈물로 고백하시며 믿음의 삶을 사시다가 하나님의 품에 안기셨습니다. 아버지는 이 찬송을 자주 부르셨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삼 절 중반 정도 되면 찬송을 멈추고 그냥 우시기만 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는 반드시 한국은행에서 신권을 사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일 년 동안의 주일 헌금, 절기 헌금, 가족 생일 헌금 등을 미리 봉투에 다 담아두셨습니다. 토요일이면 다음 날인 주일에 같이 데리고 갈 사람을 구하시기 위해 신도림역 전철역에서 전도지와 손수 준비하신 작은 선물로 전도에 힘쓰셨습니다. 아버지를 추모공원에 안장하고 돌아오는 차 안에서 이 찬양을 온 가족이 불렀습니다. 하지만 우리도 아버지처럼 눈물로 인해 이 찬송을 끝까지 부르지 못했습니다. 안수 집사에 피택되고 어머니와 함께 아버지 추모공원에 다녀왔습니다. 가난으로 내세울 재산은 제게 남겨주시지 않았지만 아버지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는 믿음의 유산을 제 가슴 한가운데 새겨주셨기에 저 또한 제 자식들에게 아버지 못지않은 유산을 남겨줄 것과 어머니께서 당부하신 순종으로 예수님과 동행하며 믿음의 재산을 나누는 일에 힘쓸 것을 아버지께 말씀드렸습니다. 어, 다음은 제게 아낌없이 믿음의 재산을 나누어 주시고 계신 분들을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제 앞에 계신 여러분들이며 이 자리에 계시지는 않지만 또 지금도 어디선가 주님의 사랑을 나누고 계시는 믿음의 지체들입니다. 제가 받은 그 사랑을 어찌 이 자리에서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찬양을 여러분들과 함께 부르는 것으로 전하고 싶습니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라는 찬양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같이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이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나도 이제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어, 피택자 교육 마지막 일정으로 영락 수련원을 다녀왔습니다. 그곳에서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과 한경직 목사님의 믿음의 흔적을 보며 정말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맡겨주신 직분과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끝까지 섬김과 순종의 자세로 나아가라고 제게 당부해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내가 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순종하고 나아가면 나의 창고에 믿음의 재산을 하나님께서 쌓아주실 것이고 그 재산으로 이웃을 섬기고 나누며 전하는 것으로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망하게 하셨습니다. 말할 수 없는 은혜로 부족한 저를 부르시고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다시 한번 제게 믿음의 재산을 나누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 우리 모두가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가기를 마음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네, 귀한 간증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믿으십니까? 네, 이런 고백을 가지고 우리 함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시 간증해 주신 우리 집사님께 우리 다시 한 번 더 격려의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